님들 저 초콜릿 받았어요. <laughs> 아, 지렸다. 발렌타인데이에 초콜릿 남는 남자 어때요? 제가 돈을 줬더니 카페에서 이쁜 누나가 배달원을 통해서 저한테 초콜릿을 줬습니다. 지리죠? 아, 이거거든! 초콜릿 먹방 들어가겠습니다. <laughs> 이쁜 누나가 준 <laughs> 초코 마카롱. <laughs> 돈을 줬더니 이쁜 누나가 초콜릿을 주네. 어? 아유, 잼민이들 부러워가지고 채팅창 봐라. 미안해 미안해. 형만 초콜릿 받아서 미안해.
안녕하세요.
에이블님, 오늘 발렌타인데이라는데 뭐 초콜릿 받으셨어요?
네. 받았겠나요?
쯔쯔쯔. 저는 받았는데.
어.
저는 무려 돈을 줬더니 이쁜 카페 알바생 누나. 오늘 에이블님 왜 불렀냐면 좀 있으면 신스킨 나온다고 해가지고 스킨 내기 지금 한번 하기로 했거든요. 에이블님 뭐 한 개 내기?
세 개 하죠.
<laughs> 아, 3개? 오케이. 하하, 매번 부두가 나왔어요. 이게 와, 이게 머리가 아니야.
오.
아니 진짜.
너무 긴장된다.
컷!
아. 아.
<laughs> 에이블님 긴장하셔야겠는데요? 아, 오늘 뭐 이쁜 누나한테 초콜릿도 받고 에이블님한테 신스킨 케이스까지 받으면은 저 아주 행복할 것 같습니다. 자!
아.
헤헤헤헤.
아, 잠깐만.
<laughs> 카타나를 들어? 에이블님, 신스킨 케이스는 제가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gasps> 오케이.
비싸!
아. <laughs>
대본. 에이블님, 15분 뒤에 스킨 케이스 3개 잘 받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 에이블님 스킨 케이스 야미!
여보세요?
저랑 라이벌 1대1에서 신스킨 4개 한번 봅시다.
아, 진짜 십비님.
제가 권총만 들게요.
아니, 당신 스나는 10큐버잖아요.
권총만 들게요. 아니, 이랬는데 뺀다고?
아니, 일단 키긴 켰어요.
제가 지면은 저는 많이 사드릴게요.
진짜 이거 지금.
아, 하나만 주세요. 하나. 아, 알겠어. 한 개만 사주세요. 한 개만. 잠깐, 잠깐. 만만한 사람한테만 전화한다는 말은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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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 저기요! 저 무슨.
<laughs> 아니, 방송 중인데 채팅창에서 그 말이 나왔어요.
제가 어떻게 만만한 사람입니까?
아니, 사실 그것도 맞긴 해요.
예?
네, 사실 만만해서 전화했습니다.
저기요.
아, 오케이. 빨리 오세요.
권총만 쓴다고 하신 겁니다. 저 치졸하게 하고 이기고 갈 거예요, 빨리.
와, 심지어 골드?
저 아크 골드 시스거든요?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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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요.
에?
쉽겠네?
에?
아, 헤이!
에이!
어, 어, 어.
아니, 권총만 쓰기로 했잖아요!
아, 비싸!
아, 이건 안 되겠네, 이거. 참교육해야겠습니다, 이거.
에이, 에이, 에이.
아니, 에너지 권총 뭡니까, 시피님?
권총이잖아요.
아, 시피님, 저 지금 돈이 많이 없다고요. 이런 식으로 곤란하세요.
아, 저도 없어요. 비싸.
시피님, 대시피님이신데, 이거.
저 소식비예요, 소식비.
아, 저비다! 아, 시피님 뭐해?
라이브로 한대요?
아, 시피님 뭐해?
푸냐님이랑 1대1 하는데요? <laughs> 나이스!
아, 뭐 어디 있어? 아, 진짜!
푸냐님 소리 지르는 거 너무 감미로운데요? 듣기 좋은데요?
이상 성향자를 만난 것 같은데요?
아침부터 기분 좋은데요?
진짜 무슨 소리세요? 아, 나 진짜!
아, 감미로워! 감미로워! <laughs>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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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네!
아!
에? 에?
아! 이러지
아!
마!
아!
잡았어.
비싸!
잡았어. 어디, 어디? 어디 계세요?
에?
아, 이러지 마!
야미! 앤디님, 저랑 신스킨 내기 하실래요?
네. 아니요, 저 로벅스 없어요.
<laughs> 쫄?
저 라이벌로 하면 당연히 지죠. <laughs>
아, 저 보조무기만 쓰겠습니다.
아, 그래도 저요. 제가,
앤디님 그 정도 아닙니다. 제가 알아요. 앤디님 게임 잘하시잖아. 어?
저 그 정도예요.
도망칠 생각부터 하지 말고 맞서 싸울 생각을 좀 해주십시오. 부탁드립니다. 뭐 핸디캡을 뭐 해야 되나? 감도 2배로 올릴까요?
좋아요, 좋아요. 감도도 왜 좋다. 여기 있다. 어디 있으시지? 네, 잠시만요, 잠시만요.
에?
잠시만요. 이건 아니죠?
왜?
잠시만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뭐 하세요? 아니, 잠시만.
<laughs> 난 오늘 네가 킹 받으면 좋겠어.
아니, 뉴비 놀리는 거 아닌가요?
<laughs> 난 오늘 네가 킹 받으면 좋겠어. 이거 알아요? 에. <laughs>
아이, 그냥 완전 양아치시네. 저한테 스킨 케이스 하나 뜯어 가시겠다 지금 오셨네.
네. 오.
말씀, 말씀, 말씀.
아, 까비! 앤디님 이기시겠는데요, 저를? 오, 앤디님!
엔디님.
네?
이제요? 야래야래. 하, 다음 사람 없나? <laughs> 어? 동해 형 드디어 왔구만. 노노통화 빡겜 모드. <laughs> 오! 뭐야? <laughs> 앤디님 저 죽으니까 좋아하시네요. 똥이님 스킨 케이스 잘 받아가겠습니다. 야! 똥이 형 실력 많이 늘었어. 어? 자! 싫습니다. 수고하세요. 응, 싫어. 이미 줘야 해. 응, 안 해줘. <laughs> 아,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 네, 여러분들 이제 업데이트가 됐다고 하는데 업데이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업데이트 18, 이거 발렌타인데이라고 지금 러블리 본들 이 발렌타인이라고 그래도 뭐 사랑의 큐피트 화살 같은 게 나왔나봐요. 야, 이거 하트 깨진 거 broken heart skin 뭐야? 다음에 아, 이거 망치 이거 누가 쓰냐? 이거 왜 낸 거야? 맵. 체스 맵이 새로 나오고 스테이션이 brand new 다시 만들어진 것 같은데요? 아니, 그 다음 키 스킨까지 됐다고? 키아박에 키 스프레이? 아니, 얘네들 돈을 얼마나 벌려고 지금 스킨을 이렇게 많이 내? 자, 상점 보겠습니다. 아, 뭐야? 아니, 이거는 번들로 나와가지고 스킨을 못 받아. 비상. 오. 오, 뭐야? 와, 200%가 되면 그냥 노래가 나오는 것 같은데? 자, 그 다음에 묘를 들어보겠습니다. 오, 뭐야? 어? 오, 뭐야? 야, 이거 데미지가 75야, 이제 그냥. 오! 아니, 원래는 차징을 해야 되는데 이거 차징 안 해도 돼, 이제. 아예 바뀌었어, 무기가. 활로 점프하면서 해보라고? 야야야, 이거 개버그인데? 야, 개사기인데? 야, 잠깐만. 야, 이렇게. 다음 수류탄 발사기. 야, 이거 신스킨 개별로다. 수류탄 발사기. 어, 뭐야? 어? 야, 수류탄 발사기 우클릭을 하니까 발사되는 스타일을 바꿀 수 있는 것 같은데, 이거를 하면은 그냥 바로 터져. 바운드를 해. 오, 바운드를 해도 데미지는 똑같아. 그 다음 RPG 한번 해볼게요.
야, 이건 진짜 러시아 미사일 아니야. 아우, 난 이 풍선 스킨이 싫어. 아, 난 이런 철판 긁는 소리 너무 안 좋아하는데. 아, 나 너무 별로예요, 이번 나온 스킨들. 뭐야? 이거는 기본 페블 소리인데? 총 쏘는 거? 오호호호. 아, 이렇게 무기조사를 하면 하트가 되네. 별로 안 멋지긴 한데. <laughs> 꽃게 다리 아니냐고. <laughs> 에이, 개별로. 님들 이번 신스킨 사지 마세요. <laughs> 오, 야, 이건 마음에 드는데? <laughs> 아! <laughs> 야, 이거 하나 진짜 마음에 든다. <laughs> 아하! 꾹! 아! 꾹! 곰돌아, 가서 물어! 아, 터질 때 하트가 나온다. 자, 체스 들어가보자. 뭐야? 오, 뭐야? 아니, 여기 낚시였어! 아, 뭐야! 이거 낚시야! 맵이 넓긴 하다. 1대1 맵은 아닌 것 같은데. 맵이 되게 넓어가지고. 빅 스테이션 한번 보겠습니다. 이 맵 왜 이렇게 크냐? 여기서 시작하면 적팀은 어디서 시작하는데? 나 여기서 시작했거든? 그럼 적팀은 저 끝에서 시작하나? 베가스? 베가게스? 오, 아, 기차표 예매하는 곳이다. 오, 여기 들어갈 수 있어. 안녕하세요. 어디로 가세요? 오. 아, 못 들어간다, 근데. 오, 야, 여기 올라갈 수, 이 자리에서 스나 들고 쏘면 되겠는데? 게임 한번 해볼게요. 오. 와! <laughs> 야, 뭘 저거 나 막 뭘 맞았어, 방금. 나이스! 뭘로 잡았다! 나이스! 야, 뭘 데미지 <laughs> 개사기야. 와, 나 써야겠다. 맵을 모르겠으니까 어디다 조준해야 될지 모르겠네. 나 까비! 아, 감도가 이상해. 아니, 감도가 바뀌어서, 아, 나 진짜. 아, 뭐야. 나이스. 아, 방풀 저격! 신스킨 안 사봐서 몰라. 근데 나 이번 wrapping이 좀 간지나는 것 같은데, 이거?
자! 아, 올킬인데! 피자! 카파파 직쇼! 아, 개잘 쐈는데. 스나는 10티브. 와, 이건 진짜 전성기 폼인데요? 와, 굉장한 뉴비시다. 입 터는 앤데 진짜 너무 못하는 거 아니야? 지는 거예요? 이겨. 아재쟁.